여러분, 베드로전서는 순례자들을 향해서 쓰여진 말씀이에요. 그런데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순례자들이 처한 현실이 있습니다. 핍박과 고난이라는 현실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때 그리스도인들이 마주한 현실이나 오늘의 그리스도인들이 마주한 현실이 다르지 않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현실을 마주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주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선한 행실을 가져라, 그리고 주님 오실 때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라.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 앞에서 이런 생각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성경 참 현실하고 동떨어진 얘기 아니구나. 아마도 그들에겐 이런 생각이 자리 잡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면 전쟁터 같은 세상에서 승리할 수 없어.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성경 그렇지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도 전쟁터 같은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다. 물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치러야 될 대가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대가 치름과 비교할 수 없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어떤 축복을 받게 될까요? 먼저는 당당하고 떳떳하게 사는 축복을 누립니다. 내가 저지른 불의와 불법 때문에 초조해하고 불안해하고 움츠려서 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깨끗한 양심을 가진 자의 그 자유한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잠언서 10장 9절에도 말씀하셨습니다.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삶으로 가르치는 자녀 교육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자녀들은 부모가 간 길을 따라갑니다. 부모가 한 선택을 따라갑니다. 세 번째는 사람들에게 신뢰와 지지를 받는 축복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른 길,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가면 결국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게 되고 지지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는 한 번뿐인 인생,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게 되는 축복을 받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계시록 21장 9절 말씀을 보면 성도를 어린 양 되신 주님의 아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랑과 서먹한 관계를 가진 신부가 있는가 하면 신랑과 친밀한 관계를 가진 신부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신랑은 신부를 책임집니다. 우리 신랑 되신 남편 되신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나를 사랑하신, 십자가에서 자기 생명을 대속제물로 주신 분 아니십니까? 그분이 여러분을 책임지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를 향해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도 얼마든지 전쟁터 같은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어요. 이 음성이 여러분에게 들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